유괴된 소년의 무전여행. 조선 말엽의 일입니다. 함경도에 사는 남자가 서울에 볼 일이 있어 내려왔다가 거리에서 놀고 있는 한 소년을 보았습니다. 함경도 사내는 그냥 지나치려다가 소년에게서 영리함이 느껴져 이름과 나이를 물었습니다.
유씨이고 아홉 살입니다.
소년은 성씨만 밝히면서 천진난만한 눈빛으로 낯선 나그네를 쳐다봤습니다. 사내는 미소를 지으면서 소년에게 대추와 배를 건네주었습니다. 소년이 그걸 받아서 매우 맛있게 먹자 함경도 사내가 거짓말로 유혹했습니다.
우리 집에는 작은 사과 모양의 아가위, 배, 귤, 유자 따위 과일은 물론 떡과 엿이 많이 있단다.
우와, 정말이에요?
그래, 나를 따라오면 배불리 먹을 수 있어.
먹거리가 귀한 시절의 음식 유혹은 소년의 귀를 솔깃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여 소년은 서슴없이 처음 보는 남자의 등에 업혀 따라갔습니다. 함경도 사내는 행여 소년의 마음이 변할까봐 걸음을 재촉해서 금방 서울을 벗어나 북으로 향했습니다. 그걸 모르는 소년은 별달리 아쉬워하는 기색 없이 사내 등 뒤에서 한 산을 가리키며 물었습니다.
아저씨, 저기 보이는 산은 무슨 산이에요?
송악산이란다. 고려 왕조의 도읍지가 있는 곳이지.
아저씨, 저기 멋진 절벽을 끼고 흐르는 강물은 무슨 강이에요?
대동강이란다.
절벽 위에 있는 건물은 뭐예요?
그건 진주 촉석루, 밀양 영남루와 함께 조선 삼 대 누각으로 손꼽히는 부벽루란다.
정말 대단하네요.
소년은 지나가는 곳마다 눈에 띄는 곳을 질문했고 사내는 속으로 어린아이가 명승지에 관심 많은 점에 대해 의아해했으나 비위를 맞추느라 성심껏 대답해 줬습니다.
아저씨가 사는 북쪽 동네에도 아름다운 경치가 있나요?
그럼 거기에도 많이 있지.
두 사람은 이윽고 목적지인 함경도 안변에 도착했는데 내내 웃으며 즐거운 표정을 짓던 소년이 진지한 얼굴로 물었습니다.
아저씨, 우리 어디로 가나요?
유명한 시냇가로 갈 거란다. 거기에 과일과 떡이 많으니 어서 가자꾸나.
과일을 먹은 후에는 저를 어쩌시려고요?
내게는 아들이 없으니 너를 아들로 삼을 생각이란다.
그러자 소년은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당황한 사내는 얼른 소년의 입을 막으며 물었습니다.
너는 그동안 좋아하면서 나와 함께 여기까지 잘 왔건만 느닷없이 왜 우느냐?
사내의 질문에 소년은 울음을 그치고 눈물을 닦더니 말했습니다.
저에게 소원이 하나 있어요. 그걸 들어주시고 아들로 삼든 종으로 부리든 마음대로 하세요.
그래? 너의 소원이란 게 무엇이냐?
함경도 명승지를 구경하는 거예요.
소년의 뜻밖 대답을 듣고 사내는 어이없어하며 화를 냈습니다.
뭐라고? 어린애가 뭘 안다고 명승지를 구경하겠다는 게냐? 산이 얼마나 높고 험한지 알기나 하느냐? 그런데다 깊고 으슥한 골짜기에는 맹수와 독사가 숨어 있다가 사람을 보면 달려들어 해치는데 그래도 가고 싶으냐?
사내의 엄포에 소년은 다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얘야, 이건 먹고 울지 마렴.
사내가 급히 먹을 간식을 줘도 소년은 울음을 그치지 않았습니다.
소원을 이루지 못할 바엔 차라리 죽을래요.
사내는 그 말을 가볍게 여기고 살살 달랬지만 소년의 태도는 완강했습니다. 집에 데려가 밥을 주고 과일을 권해도 소년은 식사를 일절 거부하고 굶은 채 며칠을 보냈습니다. 사내는 그런 소년을 보고 크게 탄식했습니다.
총명해 보여서 아들로 삼으려 데려왔건만 천하의 고집불통인 줄은 미처 몰랐네. 게다가 어린 놈이 무슨 구경을 그리 좋아한단 말이냐. 아이고, 내 팔자야.
사내는 하는 수 없이 아이를 업고 안변에서 동쪽으로 육십 리 떨어진 국도와 설봉산에 있는 무학대사가 창건한 소광사를 구경시켜 주었습니다.
북쪽 지방에서는 이 두 곳이 가장 좋은 명승지란다.
사내가 요구를 다 들어주었다는 듯이 말하자 소년이 정색하고 따졌습니다.
서울에서 여기로 올 때는 북쪽에 이런저런 명승지가 더 있다고 했잖아요.
사내는 뒤늦게 후회했으나 이미 말한 일을 돌이킬 수는 없었으므로 마지못해 아이의 뜻을 따랐습니다. 소년은 사내의 등에 업혀 마치 말을 탄 듯이 편안하게 여러 명승지를 구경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참 아름다운 곳이네요.
몹시 기뻐하는 소년과 달리 본의 아닌 고생길에 나선 사내는 도중에 아이를 버릴까 하는 생각도 했다가 마음이 약해져 차마 그러지는 못했습니다. 여행벽 이외에는 제법 영특하고 하는 짓이 사랑스러웠던 까닭입니다.
이제 만족하느냐?
사내가 지친 목소리로 묻자 소년은 밝은 얼굴로 말했습니다.
우리 백두산에 가요. 이번 한 번만 들어주면 더는 구경시켜달라고 조르지 않겠어요.
뭐라? 백두산이라고?
사내는 나무라거나 얼으면서 소년의 뜻을 꺾으려 했지만 아무 소용없었습니다. 사내는 마지막 여행임을 단단히 약속하고서 백두산을 향했습니다. 소년은 절벽에 돌층계를 나는 듯이 오르고 우거진 숲을 거침없이 헤치며 앞장섰습니다. 과일, 떡보다도 경치를 좋아한 소년은 길을 모르고 돈이 없어서 참고 지내다가 본격적으로 아름다운 풍경을 만끽했습니다. 사내는 그런 소년을 보고 혀를 끌끌 찼습니다.
무슨 놈의 아이가 저리도 구경을 좋아한단 말인가. 내가 아이를 유괴한 대가로 생각하고 이번만 참자.
백두산 구경을 마친 두 사람은 안변으로 돌아왔고 아이는 이웃 아이들과 잘 어울리며 장난치고 놀았습니다. 소년이 단 한 차례도 서울 자기 집 이야기를 꺼내지 않기에 사내는 다행이라 생각하며 안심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소년은 같은 마을에 사는 어떤 사람이 서울로 간다는 소문을 우연히 들었습니다. 소년은 남몰래 그 사람을 찾아가서 말했습니다.
저는 본래 서울 부잣집 아들이에요. 그런데 유괴되어 이곳에 왔어요. 만약 저를 서울로 데려가 주신다면 부모님께서 반드시 후하게 살해하실 거예요.
마을 사람은 목돈을 손에 쥘 요량으로 몰래 아이를 데리고 서울로 향했습니다. 드디어 성문 안에 들어섰을 때 소년은 앞으로 달리며 손을 들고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저 사람이 저를 납치하려 해요.
소년의 다급한 요청을 듣고 지나던 사람들이 그를 잡아 관가로 데려가려 했습니다. 깜짝 놀란 그 사람은 소년을 내버려두고 달아났습니다. 소년은 집으로 돌아가 걱정하고 있던 가족에게 그동안의 일을 이야기했으며 사람들은 소년을 기이한 아이라고 일컬었습니다. 십구 세기 화가 조희룡은 이 이야기를 전해 듣고 기록으로 남기면서 다음과 같이 덧붙였습니다.
예부터 신동으로 일컬어진 이는 많다. 그러나 이 소년처럼 기이하고도 기이한 아이는 없었다. 아홉 살에 산수에 정을 붙였는데 마음대로 다닐 수 없으니 북쪽에서 온 사람의 힘을 빌려 그 뜻을 이루었다. 남쪽 지방 사람을 만났어도 그렇게 했으리라. 또 술수를 써서 부모 곁으로 돌아왔으니 교활하기도 하다.